홍보대사 이민호 씨께서 대통령님께 무궁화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구령에 맞춰서 K-스마일 캠페인 화단에 무궁화를 꽂아주십시오. 여러분 모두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한국 방문의 해를 선포하는 이런 그 아주 즐겁고 좋은 날, 날씨도 화려해야 되는데 조금 그렇지가 못한 것 같습니다. 근데 모든 거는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도 있듯이 이렇게 조금 음산해지려고 하는 날은 오히려 마음을 더 밝게 가지고 우리가 아주 기쁜 날이야 이렇게 자꾸 마음을 먹으면은 이런 날씨가 문제가 안 되고 또 빗방울도 <laughs> 또 빗방울도 이렇게 한두 방울 떨어지는 거 보니까 우리가 그렇게 고대하는 단비도 또 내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좋은 일이라고, 좋은 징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을 우리가 기원하면서 우리 관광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마련된 이천십육 이천십팔 한국 방문의 해 선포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천십이 년 한국을 방문한 외래 관광객이 처음으로 일천만 명을 넘어섰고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 이 년 동안 약 사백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메르스 사태로 매우 어려운 여건이었지만 정부와 관광업계가 합심하여 단기간의 위기를 극복하고 예년 수준의 회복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를 다시 찾는 나라, 다시 오고 싶은 나라로 만들기 위해 관광산업을 업그레이드 시켜야 합니다. 외래 관광객 이천만 명 시대를 앞당겨 열기 위해서는 우리 관광산업의 서비스 품질을 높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문화와 먹거리, 볼거리들을 체계적으로 연구해서 관광 콘텐츠 확충에, 확충에 역량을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세계의 다른 나라들과 차별되는 우리만의 독특한 관광 자원이 많습니다. 오천 년을 이어온 우리의 정신문화, 계절마다 표정을 바꾸는 아름다운 자연환경, 전통과 현대의 조화로운 모습, 그리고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한류 문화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관광 잠재력은 무한합니다. 이러한 관광 자원에 하나하나 정성스러운 스토리를 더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관광 콘텐츠를 만들고 미소와 친절의 따뜻한 정문화를 더해 나간다면 세계인들이 다시 찾고 싶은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정부도 관광산업을 문화융성의 주요 정책으로 삼아 적극적으로 뒷받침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이 이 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평창올림픽은 코리아라는 국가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여서 우리 관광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낼 절호의 기회입니다. 내년부터 시작되는 한국 관광의 방문의 해가 평창의 성공으로 이어지고 더 나아가 대한민국 관광의 대도약을 이뤄낼 수 있도록 민관이 효과적인 협업에 힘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관광객들이 불편해하고 필요로 하는 숙박, 숙식 문제를 다양한 각도에서 논의하여 민관이 함께 효과적인 방안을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문화가 꽃피는 아름다운 나라, 친절한 대한민국, 다시 찾고 싶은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